내부 상태 깔끔한 공실입니다. 제물포역 9분 거리로 역세권이고요. 도배와 입주 청소가 완료되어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
반갑습니다. 슈퍼맨 부동산입니다.
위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물포역이 가까이에 있습니다. 이렇게 9분 정도 걸립니다. 숭의초등학교도 걸어갈 수 있는데요. 이렇게 12분 정도 걸립니다. 홈플러스도 멀지 않습니다. 이렇게 10분 정도 걸립니다. 오늘 보여드릴 집 인근의 대로변입니다. 오늘 보실 집 2015년에 준공된 총 8층 건물입니다. 두 동으로 지어졌습니다. 1층에 필로티 주차장이 있고요. 엘리베이터가 가동되는 건물입니다.
매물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매물번호 숭의동6837, 숭의동 디아이빌입니다. 2015년 8월에 준공되었고요. 총 8층 건물 중 해당 층 5층입니다. 매매금액 1억 4,500만원에서 1,500만원 인하하여 1억 3천만원 초급매물로 나왔습니다. 다세대주택 등기이고요. 전용면적 49.92㎡, 내부 실면적은 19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. 방 셋, 주방, 거실, 화장실 둘, 베란다 한 곳의 구조이고요. 1층에 주차장이 있으며 엘리베이터 가동되는 건물입니다. 리모델링 되어서 내부 상태 최상이고요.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보여드릴 집 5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신발장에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. 신발장 하부 수납도 가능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중문은 2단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2015년에 준공되었고요. 방 셋, 주방, 거실, 화장실 둘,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. 도배와 입주 청소가 완료되어서 내부 상태에 좋습니다. 거실 폭은 약 3.3m, 이쪽 벽은 약 3.2m, 이쪽 벽은 약 2.5m, 거실 방향은 북향입니다. 동간거리가 넓어서 많이 답답하지는 않습니다. 거실과 주방은 일자형으로 시원하게 쭉 뻗은 구조입니다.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. 3구 가스레인지가 빌트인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현관 입구 쪽의 메인 화장실입니다. 청소되어서 깔끔한 모습입니다. 샤워 공간은 살짝 아쉬워 보입니다. 수압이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는 현관 입구 쪽의 안방입니다. 크기는 약 3.1에 3.3m. 아쉽게도 옆 건물로 인해 view는 없네요. 아담한 서브 욕실이 있습니다. 여기는 두 번째 침실입니다. 크기는 약 2.4에 2.2m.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, 베란다 방입니다. 크기는 약 2.2에 2.2m. 폭이 꽤 넓은 베란다가 딸려 있습니다. 곰팡이나 결로 자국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. 보일러는 2015년식입니다. 자, 정리해 드릴게요.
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쭉 뻗은 구조입니다. 2015년에 준공된 집이고요. 도배와 입주 청소 완료된 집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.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.